어, 안양의 병목안 공원에 왔어요. 병목안 시민공원. 아, 오랜만에 왔습니다. 십 몇 년 만에 온 것 같아요. 이천십일 년도, 어, 이천십 년도에 왔습니다. 이천십 년도에 와서 보고 갔는데 지금, 어, 막 큰 변화가 있어요. 아, 여기 수세미가 달려 있어요. 실시간 방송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더워서 그늘 있는 쪽으로 왔어요. 어, 수세미가 아주 큼직하게 달려있고 하나는 뭐 망가진 것도 있고, 어휴, 이게 수세미 길이가 한 육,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어, 덩굴이 이렇게 우거져서 아주 시원한 분위기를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병목안 시민공원. 어, 날씨가 덥기 때문에 많이 빠른 속도로 걷지는 않고 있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한적하고, 어, 다니기가 그냥 불편하잖아요. 주차장에 차를 댈 수 있는데 주차를 할 가능성이 없을 것 같아서 버스를 타고 왔습니다. 관양동에서 십삼 다시, 어, 아, 십일 다시 삼 번을 타고 왔어요. 어, 사람들 많지 않고 그래서 시원한 에어컨이 가동되는 버스를 타고 왔더니, 어, 주차 신경 안 쓰고 잘 왔습니다. 요 계단을 올라가게 되면 이제 분수대가 있었는데 지금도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오른쪽으로 보니까 아저씨, 아, 반바지에 맨발로 지금 시원한 물줄기를 발에, 예, 접촉시키고 있습니다. 요 계단 위로 한참 올라가는데 양지편이라서 그늘 쪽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많지 않죠. 예. 슬슬 걸어 올라가는 보행방송. 저 위에는 아기가 할머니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계단이 꽤 넓어요. 예. 한 육 미터, 한 팔, 한 칠 미터 가까이 될 것 같아요, 넓이가. 아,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사 미터. 아이고, 오 미터네, 오 미터, 일 미터 시쳐도. 아, 이게 잘못 봤습니다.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게 되면 저 위에가 이제 벼랑에 인공폭포가 있어요. 아, 한때는 그 인공폭포, 연못, 이런 거 관련된 디자인을 제가 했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아, 옛날 모습 그대로네요. 예. 조금 올라왔더니 후끈후끈 달아올라요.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는데요. 오늘 이제 여기 올라온 이유는 오후에 분수대에 조명이 들어오거든요. 아, 조금 빠른 걸음으로 올라가면은 땀이 날 것 같아 가지고 천천히 아, 아기들 모습이 보이네요. 할머니하고 손자하고 손녀하고, 아, 벌써 숨이 차기 시작을 했어요. 아, 들어오신 분이 있네요. 감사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안양시라고 되어 있어요. 이쪽에 저 위에까지 올라갈 수도 있는데 오늘은 저기까지 안 올라가요. 저기까지 그때 몇 번 갔다 왔어요. 등산을 그때 한때 또, 어, 꽤 많이 다녔는데, 아, 할머니가 손자, 손녀 사진을 찍어주십니다. 요새는 뭐 할머니들도 아, 스마트폰 다루는 솜씨가 보통이 아니죠. 아, 할머니가 지금 손자를 찍어주세요. 올라가. 그러면 뛰어진다고. <laughs> 아, 아, 아기들 뛰어넘은 모습 보기가 힘든데, 아유, 저기 인공폭포가 내려옵니다. 십일 년 전에 왔던 곳인데, 아, 손자, 손녀 모시고 왔어요? <laughs> 상전 모시고 오셨대요. 아이, 어우, 시원해. 저 위에 멀리 보이시죠? 인공폭포가 엄청 커요. 저게 오래된 건데 이제 야간에 조명이 들어오면 보기 좋거든요. 아, 이쪽에 몇 분들이 앉아서 부채질하고 있고, 할아버지 반바지 차림에 땀을 또 수건으로 닦고 계시고, 스마트폰 비비는 분, 부채질 하시는 분, 아, 참 폭염 특보 발령 시 무더위 시간대 십이, 십칠 시에는 공원 이용 등 야외 활동을 자주 건강을 위해서 그렇죠. 아, 저 산을 올라갔던 적이 있어요. 저 산에 올라가서 또 일출 본다고 <laughs> 껍죽대고 올라간 적이 있어요. 저 위에까지. 아, 보기는 그래도 저기 꽤 오래 걸려요, 시간이. 아, 저 위에 태극기가 펄럭이는 게 가운데 능선에 보입니다. 지금 실시간으로 안양 병목안 공원에 오셨어요. 사람들이, 아, 강아지들 데리고 오고, 아기 보행기에다 또 태워갖고, 어, 젊은 부부가 왔습니다. 저는 보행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아우, 물소리가 좀 시원하게 들리죠? 예, 물소리는 인공폭포입니다. 바닥에 있는 물을 퍼 올려서 리턴하는 그런 형식으로 작동이 되는 거죠. 아, 저희 간판이 옛날에는 없었는데 지금 있습니다. 아, 지금 잔디밭 쪽으로 애기들을 이렇게 보행기에다 싣고 한 부부가 움, 움직이고 있어요. 시식하러 온 거죠. 사람들 지금 거의 없습니다. 아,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는 어, 안양 병목안 시민공원입니다. 왼쪽부터 한번 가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폭포가, 아, 줄기차인데 이제 여기는 두 개의 줄기가 보이는데요.
사람들이 휴식하러 오셨어요. 가족인가요? 어, 연인인가요? 어, 이쪽에도 애완동물 출입 금지라는데 <laughs> 애완동물 뭐 끌고 다니고 그래요. 여기 두 줄기 폭포가 내려오습니다. 아, 젊은 분들이 분수대 쪽에서 피서를 하고 있습니다. 저 위에는 이제 독수리 모양을 한 조약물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 그대로입니다. 십일 년 전에 왔었는데 지금 그대로. 야, 시원한 물줄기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병목안 시민공원입니다. 안양에 있는 거예요. 어, 인천사거리에서 십일 다시 삼 번을 타시면은 병목안 삼거리에서 내리시면 돼요. 아, 저기 독수리가 <laughs> 그때 그 독수리가 그대로 있네요. 나이가 막아, 먹어서 죽었는 줄 알았더니 그때 그 독수리가 아직도 그대로 살아있어요. 꽃보다 애, 팔각정도 그때 그 팔각정이고요. 어, 한적합니다. 오늘 여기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시원하고 좋습니다. 지금 이제 삼각대에다 거치를 해 놓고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반대 방향은 어떤 식으로 돼 있어요? 아, 잔디밭에서 애기를, 어, 들고 촬영하고 있어요. 기념 촬영이죠. 근데 저 아기도 한 오 년만 <laughs> 지나면 말 안 들어. <laughs> 지금은 뭐 무등 태워갖고 막 하는데 말 안 들어. 아, 요새 아기들이 빨리 성장을 하고 빨리 눈치가 빨라서, 어, 지금 이쪽에 빈 벤치에 사람들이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있는데 여유가 있습니다. 여기 삼각대에다가 얹어놓고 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시원한 배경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안양 시민공원, 어, 안양시 병목안, 아, 폭포가 이제 끝났어요. 이게 타임이 돼서 <laughs> 어, 보여드리고 조금 있으니까 지금 폭포가, 어, 휴식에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계속 돌아가면 또 부하가 걸릴 수 있어서, 어, 양쪽 다 지금, 어, 휴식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물줄기가 이제 많이 약해지기 시작을 했어요. 여기는 병목안, 어, 시민공원인데요. 안양시 공원관리과에서, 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물이 이제 안 떨어지기 때문에 가까이 가서, 어, 현재 상황을 한번 물이 맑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데크로 된 그 데크는 그 전에 이게 없었는 것 같아요. 근데 데크가 있어서 이동하면서 물, 아, 아주 깨끗합니다. 물이 깨끗해요. 어, 저기 조형물은 또 그대로고 이 데크가 없었던 게 생긴 것 같아요. 어, 정확지는 않은데. 이제 야간에 여기 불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바닥에 엘이디 램프가 강력한 게 있어요. 그래서 저 위에서 물이 있다가 떨어지면은, 어, 셰쿠토, 어, 키, 키브님, 아, 감사합니다. Hi, 예. Thank you very much. 방문해서 감사합니다. 아, 여기 지금 뭐 발목에 조금 더 올라올 것 같아요. 한 종아리까지 물이 차 정도로 이게 깊이가 있는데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됐어요. 지금 물이 이제 독수리 있는 데서 떨어졌는데 독수리 날개 펴고서 있는 그 물줄기 두 줄기 떨어졌는데 한쪽만 지금 조금씩 떨어지고 이제 다 멈췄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이곳은 병목안, 어, 시민공원입니다. 아, 유지관리를 아주 깨끗하게 잘 했어요. 그래서 꽤 많은 분들이 와서 쉬어가도 좋겠다 싶어서 왔는데, 네, 잘 왔습니다. 지금 요쪽에 꽤 엘이디 램프가 많이 박혀 있는데 여기 이제 칼라 조명이 이따가 들어올 거예요, 아마. 그러면 아름다운, 예, 병목안 시민공원의 폭포, 인공폭포 모습을 저녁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관리하시는 분께 한번 물어볼게요. 이따가 불 들어오죠? 저녁에 불 들어오죠? 여기요. 여섯 시 십 분, 일곱 시, 한 몇 시까지 들어와요?
불은 담배 들어오니 불은 이거는 이렇게 폭포는 일곱 시 사십 분에 끝나요.
아, 그 불은 이제 또 늦게까지 있고요.
불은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한 시간 네 시까지 있으면은 놔두면 자동으로 꺼져버리니까 담배들을 안 펴요.
네. 네. 오늘 이제 불이 들어온다 그래요. 이제 관리하시는 분께 물어봤는데 불이 들어온다 그러니까 불 들어올 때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분께 라이브 방송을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한번 볼까요? 아, 여기도 물이 계속 나오긴 하는데 아까 올라갔던 물이 이제 리턴해 가지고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고였던 물이 내려온 것 같습니다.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는 안양 병목안 공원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들어가지 마십시오. 감전주의. 아, 물에 들어가지 말라 이 말이죠. 아, 여기까지는 여기까지 <laughs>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아, 호, 아주 잔잔하게, 에, 물이 고여있는 그런 지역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Working now.
In 안양 아, 병목안 <laughs> 시민공원 파크. 아, 여기는 물이 아직도 질질질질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사람들이 아는 분들은 알지만은 모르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출입을 금지하게 되어 있어요. 계단 쪽으로 한번 가볼 수 있을는지는 모르겠는데, 미취학 어린이 단독 출입 금지. 다리를 한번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렇게 징검다리를 대리석으로 아주 깔끔하게, 예, 해놨어요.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곳은 안양의 병목안 시민공원, 오후 다섯 시 오십 분입니다. 조금 더 있으면 이제 불이 켜질 것 같은데요. 하늘은 아주 뜨거운 햇살이 아직은 내려 떨어지고 있어요. 구름이 이제 많이 껴있는데, 아침에 그 관악산에 가서 일출 봤을 때는 구름이 없었는데, 지금 이쪽에 왔을 때는 구름이 있어서 좀, 어, 흐린 날씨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쪽에서 이렇게 보면, 아, 여기 이제 조명등으로, 어, 이따가 들어오면은 모양이 또 예쁘게 될 것 같아요. 아, 병목안 시민공원의 모습을 라이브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저쪽에 반대쪽은 아, 요렇게 생겼습니다. 터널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인조바위로 이렇게 터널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미관이 <laughs> 자연석 비슷합니다. 아, 실력들이 아, 너무 좋아. 이 대한민국 기술자들이 이런 걸, 여기들 조명이 들어오면은, 어, 멋지게 이따가, 어, 칼라가, 어, 변색으로 돼서 화면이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시원해 보이는 이 인공폭포 터널 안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안양시 병목안 시민공원입니다. 아, 돌이 진짜 같아요. 그죠? 예. <laughs> 야, 멋있습니다. 어, 천천히 걸어가면서 보여드리는 생방송을 하는 곳, 안양 병목안 시민공원입니다. 굴 안으로 이렇게 굴이라 그러는데, 옛날 사람들 굴이라는데 요새는 이제 뭐 터널 뭐 그렇게 말을 합니다. 어, 실시간으로 어, 오늘은 병목안 시민공원의 예, 아름다운 모습, 깔끔한 모습을 라이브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반대편에 오니까 또 역광이 되지만은 나름대로 아름다운 모습을 지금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진짜 돌 같아요. 그죠? 네. 야, 가까이 보면 가짜인데 <laughs> 멀리서 보면 진짜 같아요. 여기서 아까 물 떨어지던데요. 이게 물이 이제 다, 어, 흐르고 이제 저쪽에 나머지 고인 물만 조금씩 흐르고 있습니다. 물이 아주 깨끗하게, 예, 정리가 잘 되어 있어요. 이 안에 들어가면 시원할 수 있을 텐데 들어가지 말라고 써 있어요. 이제 왜냐하면 이 안에 전선이 막 그 많이 깔려 있어요. 그래서 조명등 켜려고, 어, 이 전선이 들어있기 때문에 들어가지 말라고 되어 있어요. 어, 분수대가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분수가 나올까요? 이따가? 예, 엘이디 등이 많이 켜져 있는 거 봤을 때는 폭포를 위주로 해서 가동되는 것 같습니다. 샵 꽃보다 앳. <laughs> 저쪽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지금 정문 쪽에서 걸어오면서 이쪽까지 쭉 라이브를 하는데 보는 사람이 별로 없으세요. 예. 그래도 보든가 말든가 나는 그냥 하는 거야. 예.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는 이곳은 안양 병목안 시민공원입니다. 아, 덥기 때문에 시원한 부분을, 예, 찬바람이 이, 이 햇살이 내려찌는 쪽은 더워요. 땀이 나고 그렇습니다. 아, 원래 이제 가을로 접어들면은 이것들이 전부 이제 단풍이 노릇노릇하게 들 텐데 이 담장이 덕물 위쪽으로는 이제 색깔이 조금씩 가을 분위기를 타고 있어요. 아, 여기도 물이 떨어지는 지역인데 지금은 이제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가동이 되면은 이따가 또 라이브 방송으로 불 들어오는 상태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다가 스마트폰을 두 개를 걸었어요. 그래서 원 채널은 용꿈꾸기, 메인 채널은 esinsun 농장 채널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화면을 좀 반대 방향으로 돌려볼까요? 예, 이쪽으로 한번, 예, 이쪽은 돌아갔고, 아, 이쪽은 이제 돌아갔어요. 제가 서 있는 위치, 어, 이쪽에서 여러분들께, 예, 좀 보여드릴 게 뭐 마땅치도 않아요. 그래서 그냥, 어, 퍼포먼스라고 그럴까요? 예, 그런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 이제 물을 먹어야 돼, 물. 아, 물을 안 먹으니까 뭐 이게 목이 말라요. 샷건 마이크 하나 걸고 투채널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까 관악산에 올라가서 퍼포먼스를 좀 하려고 그랬는데, 아, 그게 말이죠. 쉽지 않더라고요. 왜냐면 날은 덥지 목은 마르지 그래서 어려워가지고 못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여기가 와이파이가 안 돼서 어 그냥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장된 게 이제 어디가 있을 거예요. 이게 갤러리에 영상이 들어가 있던가 아니면은 이제 뮤직이 들어가 있는 데를 찾아가야 되거든요. 어, 시간은 여유가 좀 있어서 여유롭게 하겠는데, 하, 지금 이제 더워요, 많이. 어, 지금 갤러리에 저장된 게, 아, 여기는 없네. 그래서, 어, 음악을 찾으려고 그러면은 이게 와이파이가 지금 안 되잖아요, 여기. 예, 그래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재생. 아, 유튜브. 이게 안 될 것 같아요. 와이파이가 안 터져요. 예, 이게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그냥 말을 하는 것보다 이제 활동을 할 때 그러잖아요. 이 노래를 깔을 적에는 음악이 이제 붕짝 붕짝 붕짜라라 붕짝 붕짝 붕짜라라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어, 여기 아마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이 핸드폰에는 엘티이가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여기는 아마 있을 것 같아요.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는 안양 병목안 현장 모습입니다. 어, 여기가 어디 보자. 아, 음악이 깔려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아, 음악이. 여기서 음악을 한번 불러내 봅시다. 엘티이가 연결됐다라면은 이게 이제 음악이 나올 건데요. 아, 매미가 울고 있습니다. 당신께만 하면 이렇게 이게 저기 쿵짝쿵짝 쿵짝하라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아이 이것 안 챙기면 나중에 폭력적인 성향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아, 음악 나오기 전에 광고가 나오거든요.
미국의 H대학 연구.
광고가 끝나고 어떻습니까? 이야기 너무나 후회.
원래 음악을 <laughs> 하면 밥을 못 먹고 살아요. 아, 어떻습니까? 이게 이제 라이브에서 보여드린 건데요. <laughs> 이 노래로 해서 먹고 살 팔자가 안 돼서 노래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노래는 아, 이제 요 정도 하고 이제 휴식을 좀 하고 이따가 이 라이브 방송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안양시 도, 어, 여기가 만안구인가 그럴 거야 아마. 어, 병목안 시민공원입니다. 이따가 이 램프가 들어오면 다시 라이브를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수! 방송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종료할게요. 고맙습니다.